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종말에 관한 메시지는 예루살렘의 성전의 붕괴와 연결이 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붕괴 후에 스룹바벨에 의해 재건된 성전도 붕괴가 되어졌고, 유대인들을 로마의 이 식민지로 다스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이 헤롯은 유대의, 유대인들에 대한 유화 정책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기원전 이십 년경에 성전 재건이 시작이 되어졌고, 성전의 외부 공사가 끝이 나고 내부 공사가 끝이 나는 그 시간이 에이디 육십삼 년에서 육십사 년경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지 못한 모습을 바라보고 계셨고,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이 붕괴되어지는 모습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의 이 종말에 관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고 불리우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위한 메시지였고, 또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메시지였다는 것을 우리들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만 온 힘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남편을 잃은 여인의 재산을 빼앗아서 그 이 재산을 가지고 건축을 하는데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었고, 더 나아가서 남편을 잃은 가난한 여인이 드린 두 렙돈의 헌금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두 렙돈의 가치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당시의 화폐의 기준으로 참새 반마리의 가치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을 잃은 가난한 여인의 두 렙돈의 헌금까지 강요를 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예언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있고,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심으로 인하여 이미 실현된 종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이 성도들이 어떠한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들은 종말을 살아가는 삶의 세 가지 원칙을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 첫 번째는 다른 복음에 미혹되지 말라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고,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은 끝까지 견디는 자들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어떠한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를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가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읽고 부담이 되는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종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서 가정 안에서도 이러한 어려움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믿고 신뢰하지 못하고 핍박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끝까지 견딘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십삼 장 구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성도들에게 핍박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이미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핍박에 의해서 공회와 회당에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서 그곳에서 신문을 당하고, 그리고 또한 그곳에서 핍박을 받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하나의 공동체로서의 가정 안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역으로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종말의 시간을 살아가는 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랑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서 이 종말의 부정적인 특징 가운데에서의 하나가 가족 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믿음과 관련해서 핍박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우리가 함께 가족을 이루었을 때에 이 가족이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아담이 혼자 지내는 것을 조-, 좋게 보지 아니하시고 아담을 돕는 배필 곧 하와를 창조하셔서 가족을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창세기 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하나의 가족을 이루었을 때에 그 가정은 출산과 양육, 그리고 정서적인 공유와 사랑, 그리고 우리가 함께 서로를 의지하고 또한 더 나아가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가족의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종말의 시간이 다가오게 되어지면 가정 안에 서로가 서로를 믿고 신뢰하는 이 믿음, 신뢰가 깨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데, 이렇게 믿음과 신뢰가 깨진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자식이 아버지를 이 죽음에 넘겨주겠다라고 하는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만일 이러한 일들이 우리들의 삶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거나 우리들의 가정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하면 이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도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면서 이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깊게 해주시면, 예수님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정 안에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십이 절의 말씀까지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십삼 절의 말씀에서 하고 계신 내용이, 말씀하고 계신 내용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 자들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일이 가정 안에 일어나고 있다고 하면 이 사회 안에, 공동체 안에 어떠한 흐름이, 어떠한 전조 증상이 있었기에 이러한 일이 가정 안에 일어날까를 성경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미가서에서 이와 유사한 말씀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미가서 칠 장 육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보 앞면에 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이사야 시대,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에 살았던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와 소망의 메시지를 미가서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읽은 칠 장 육 절의 말씀은 미가서 육 장 일 절에서 칠 장 칠 절의 세 번째 심판의 메시지의 내용에 포함이 되어져 있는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이러한 일, 곧 가정 안에 서로가 서로를 대적하고 가정 안에서 원수가 되어지는 일이 일어나기 이전에 사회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언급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사회와 가정이 파괴되기 이전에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경건한 자와, 자와 정직한 자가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미가서 칠 장 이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우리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한 성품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경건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명사를 잠시 생각을 해보기를 원하는데, 하시드라고 하는 이 경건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명사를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로 사람의 성품으로서 하시드, 곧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경건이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신실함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와 서로, 서로 간의 대화 가운데에서 그리고 가족 공동체 안에서 신실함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거짓이 없는 삶이고, 그리고 서로를 믿을 수 있는 행동을 하는 삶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들은 정의할 수 있습니까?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어지고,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이 모든 행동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변하지 아니하며 나아갈 때에 이러한 성품이 캐릭터 되어져서 우리의 성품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 성품을 우리들은 경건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가서 칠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이 땅에서 없어지게 되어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 임했을 때에 그 진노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진리의 말씀을 불의로 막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진리의 말씀을 불의로 막는 사람들을 경건하지 않는 자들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미가 선지자가 두 번째로 언급하고 있는 내용은 정직한 사람이 이 땅에서 사라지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정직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듯이 정직이란 거짓이 없는 삶이고, 그리고 정직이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정직한 삶은 의인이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태도이고, 그리고 또한 정직한 삶은 자신의 삶 가운데에서 악으로부터 떠나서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들의 영혼을 보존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삶의 태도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가 언급하고 있는 이 두 가지 특징, 곧 경건이 사라지고 정직이 사라졌을 때에 이 사회가 무너지게 되어지고, 사회가 무너진 그 결과 가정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미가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이 가정이 무너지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자기 마음 가운데 있는 욕심입니다. 우리가 욕심이라고 하는 것을 긍정적인 의미와 부정적인 의미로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공부를 하려고 하면 욕심이 있어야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욕심을 우리는 부정적인 욕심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미 넉넉한 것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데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것까지 빼앗아서 자신의 소유로 가지려고 했을 때 이러한 것을 우리들은 욕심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서 욕심이 있었을 때 어떠한 결과가 나타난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아야 되는데, 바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에서 욕심이 있게 되어지면 우리들은 그 욕심을 통하여 얻은 재물과 권력과 명예를 의지하게 되어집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자기 자신을 의지하게 되어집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권력을 의지하며 나아갔을 때에 그 재물과 권력이 악을 만들어내고 그 재물과 권력이 만들어낸 그 악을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 결과 가족의 공동체 안에서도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그 틈을 타고 들어가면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그 가정의 불화가 일어나고 이로 인하여 가정의 형제애가 깨지는 모습을 우리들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가 선지자가 사회 안에서 가정이 깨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진실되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는 모습으로부터 벗어나서 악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욕심으로 가득 차고 나아갔을 때에 그 결과 가정 안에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고 자기 가족 안에서 원수의 관계까지 이루어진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그 내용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 앞에서 경건이 사라지고 정직이 사라지고 이기적인 욕심에 눈이 멀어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지 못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가정 안에 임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시간이 종말의 시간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리고 이러한 종말의 시간 가운데에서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이 종말의 부정적인 모습이라고 하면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사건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나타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들은 가정 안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장 십삼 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의 공동체가 깨졌을 때에 끝까지 견딘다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믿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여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있다고 하면 우리들은 종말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우리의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가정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모습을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 이러한 삶들이 우리의 가정을 지키는 가장 기초적인, 가장 근본적인 원인, 곧 우리의 삶의 태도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붙잡고 나아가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의 위협이 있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험으로부터, 이러한 환난으로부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사랑을 깨달았을 때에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으로부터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 실현된 종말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세컨 커밍을 기다리며 미래의 종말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고 정직하게 살아가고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에서 욕심을 버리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함께 손잡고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모습이 얼마나 소중한 모습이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러한 복이 가득 차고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